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이고요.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신기하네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전파남입니다. 최근에 제 친구가 과학 오호기를 중고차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전에 제 내비 영상을 보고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을 자기 차에 좀 설치를 해달라 그랬는데요. 근데 솔직히 그 내비 설치할 때만 해도 제 차니까 막 뜯고 벗고 지지고 볶고 다 했지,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남의 차를 뜯는 건 상당히 부담이 되거든요. 하지만 그 내비게이션 설치 영상으로 달달한 조회수 맛을 봤기 때문에 이대로 포기하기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차를 뜯지 않고도 스마트하게 차량을 운행할 수 있는 구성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바로 삼성 덱스를 이용한 시스템인데요. 이 모든 걸 하기 위해서 전에 친구의 에스 세븐을 뽀개서 에스 텐으로 바꾸는 것까지 성공을 했거든요. 모든 준비는 완벽합니다. 일단 준비물들입니다. 요것들인데요. 한 개씩 좀 소개를 해보자면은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덱스용 모니터겠죠? 지원아이앤씨에서 나온 QCT 백삼십 모니터예요. 이렇게 생겼는데 자세한 거는 이전 리뷰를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현재 휴대용 모니터 대세가 십오 인치거든요. 근데 십오 인치는 차량에 쓰기에는 조금 커요. 그래갖고 저는 십삼 인치 제품 중에서 이렇게 멀티터치를 지원을 하면서 요 세로 길이가 이백 밀리미터 이하인 제품을 찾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백구십 밀리미터가 좀 안 되는 요 제품이 굉장히 적합해서 요 제품으로 골랐고요. 왜 요게 이백 밀리미터가 안 돼야 되냐면은 태블릿 거치대로, 크랩슨의 태블릿 거치대로 나온 요 제품이 최대 장착 길이가 이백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세로 길이가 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십삼 점 삼 인치 제품이 배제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지원아이앤씨 요 제품만 남더라고요. 그리고 이 태블릿 거치대로 요 크랩슨 제품을 선택을 한 이유는 차에다가 이렇게 거치를 해놓으면은 얘가 구십 도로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내릴 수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를 쓸 때는 모니터를 이렇게 위로 제껴놓고, 그리고 덱스를 쓸 때는 이렇게 내려서 주행을 할 수 있게끔 하려고 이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세 번째로는 이제 시거잭 어댑터인데요. 이 주파집 제품을 구매를 한 이유는 최대 사십팔 와트까지 지원을 해요. 보통 차량용 USB PD 충전기 스펙을 보면 삼십 와트를 넘는 제품이 잘 없는데요. 얘는 사십팔 와트를 지원을 해가지고 차에서 휴대용 모니터에 전원을 공급을 해야 되고, 그리고 휴대용 모니터랑 삼성 핸드폰이랑 연결을 해서 삼성 핸드폰에서는 데이터를 주고 모니터에서는 전원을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모니터에 들어가는 전원이 충분하지 않으면은 핸드폰이 충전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용 충전기는 가급적이면 출력이 높은 제품으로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십 와트까지 지원하는 주파집 피디 차저를 구매를 했어요. 이제 차 내부에서 선정리를 해야 되는데, 선정리할 때 아무래도 일자형 유에스비면은 좀 선정리가 좀 불편할 것 같아서요. 기역자형 USB-C 타입 제품을 했어요. 근데 이거 제가 USB 삼 점 일 케이블인 줄 알고 구매했는데 이 점 영이더라고요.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이걸로 사용을 하려고 해요. 신지모루 마그네틱 케이블인데요.
선을 끼워 가지고 이 마그네틱을 붙여갖고 이 선정리할 때 쓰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포카 제품인데요. 이것도 제가 기존에 리뷰를 한번 했었는데 DeX 모드를 띄워놓으면은 사실상 내비랑 뭐 유튜브, 음악 이런 것만 틀어놓잖아요. 차량에 대한 정보를 표시할 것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 인포카 스마트 스캐너를 차량에 연결해서 실시간으로 삼성 덱스에서 알피엠이라든지 속도라든지 어떻게 주행했는지를 확인해 줄 수 있는 정보를 보여주기 위해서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어쨌든 준비물이 이렇게 상당히 좀 많은데 실제로 가서 할 거는 차량에 거치해가지고 그냥 케이블 연결하는 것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요걸 들고 친구네 집으로 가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게 친구가 구매한 케이 파이브고요. 일단 안에 들어가서 설치를 한번 해보시죠. 네, 차 안에 들어왔고요. 이 앞에 휴대용 모니터 설치를 할 거예요. 아, 휴대용 거치대는 제거를 좀 해주고요. 크랩슨의 휴대용 거치대부터 좀 설치를 해볼게요. 일단은 갖다 대고 조여줍니다. 그 다음에 휴대용 모니터를 설치를 해줍니다. 일단 그리고 그 다음에 눌러서 괜찮은데, 그지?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후카는 어떻게 봐?
후카는 이거 들고 봐야 돼. 그래서 이거 텐션을 잘 조절해야 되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는 보고 실제는 좀 시끄럽지만 이렇게요.
오, 이런 식으로. 음,
이게 텐션을 좀 잘 조절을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laughs> 잠시만요.
해주는 거 아니었나요?
해드릴게요. 시끄럽긴 한데
어우, 무척 귀 아프네요.
이 정도는 감내하고 쓰셔야 돼요.
꼬우면 테슬라 사라 이건가요?
아, 당연하죠. 테슬라 얼마나 좋은 차인데. 그 다음에는 유에스비 피디 단자를 할 건데 이렇게 피디를 연결을 하고 이 미터짜리 제가 하나 샀어요.
선생님 키보다 큰 거 사셨네요.
어, <laughs> 뼈 맞아요. 뼈 맞았네. <laughs> 사실 사람 키가 이 미터 좀 힘들지 않나? <laughs> 그리고 아래쪽이 전원 단자니까 이것도 특별히 제 신경 써서 기역자로 산 거 아시죠?
오,
일단은 전원이 들어오는 거 확인했고요. C타입을 이렇게 꽂아줍니다. 일단 기역자로 돼 있으니까 이쁘네. 깔끔하네.
음,
그 다음에 요것을 딱 연결해버리면, 아, 이게 유에스비 이 점 영 케이블이라 안 되나? 네, 이거 제가 유에스비 삼 점 일 케이블인 줄 알고 구매했는데 이 점 영이더라고요. 이 점 영으로 하니까 에이치디엠아이 연결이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삼 점 일 케이블을 사야 돼요.
음,
오, 덱스 시작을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딱.
오, 삼성 덱스를 안 사도 되는군요.
네.
오, 윈도우처럼 되네?
어, 좋아.
내비는 어떻게 키죠?
내비는 제가 등록을 해드릴게요. 이걸 누르면은 나오거든요. 바깥으로 이렇게 꺼내놓고 요거 누르면 이제 내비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지금 글자가 너무 작잖아요. 네, 해상도를 조금 키워가지고 풀에이치디로만 해도 네, 볼만하죠 이 정도면?
그렇네요. 오, 그렇네요.
아니, 조금 더 크게 하시고 싶으면 에이치디 플러스로 하면 에이치디 플러스로 하면 대신 화질이 조금 구려요.
예, 노안이 와가지고요, 요즘에. 잘 보이네요.
몇 가지 설정이 필요한데 키보드가 어떤 게 편한지 봐야 돼요. 여기 키보드 설정에 들어가서 DeX 사용 중일 때 스크린 키보드 표시를 꼭 하셔야 돼요. 유튜브 검색 이렇게 하잖아요. 입력을 해야 되는데 키보드가 이렇게 떠 있는 상황인데 요거를 스크린에 뜨게 하려면은 스크린 키보드 위치를 모니터로 해야 돼요.
아, 이거를 매번 바꿔야 되나요?
아니, 한 번만 바꾸면 되고요.
음, 음,
핸드폰으로 입력하기는 더 편하다면 이거를 키보드로, 이 핸드폰으로 해놓으면은 키보드가 핸드폰에 떠요.
음.
네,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여기 하면은 이렇게 가상 패드가 떠서 여기 전파남을 이렇게 칠 수 있죠. 그 다음에 음, 괜찮죠?
어, 되게 신기하네.
지금 여기 가장자리를 하면은 크기도 이렇게 키울 수 있어요. 음, 여기 DeX 실험실에 가서 요 수동으로 앱 크기 조절을 꼭 해줘야 돼요.
음,
그리고 소리는 어차피 블루투스 여기 연결돼 있을 거예요. 핸드폰 차, 차에.
그쵸.
그러니까 차 그걸로 나오니까 굳이 연결된 화면에 소리 재생 안 하셔도 돼요. 네, 바꾸시고 싶으면은 여기 소리 있죠?
음,
여기서 오디오 출력을 바꿔주시면 돼요. 케이 파이브 연결이 돼 있죠? 네, 디스플레이 디바이스 누르면은 디스플레이 나오고 이렇게 차에 나오는데
음,
인포카 스캐너를 소개를 할 건데요.
요거 디스플레이 디바이스 누르면은 지금 디스플레이 소리가 나오죠.
아,
그래서 휴대전화 누르면은 네, 휴대전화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여러분들 요 커넥터 어디서 많이 보셨죠?
아, 음,
이 화면 자동 꺼짐도 최대한으로 길게 해주고. 아 맞다. 그리고 유튜브 보려면 프리미엄 같이 하셔야 돼요. <laughs> 프리미엄 안 하면은 두 개 같이 못 키는 거 아시죠?
어,
이쪽에 가면은 어?
약자고요.
되네.
차에 여러분이 경도기기 보면은
<laughs> 네,
어, 되네.
센터에 가서 뭐
어쨌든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내비가 큰 게 너무 좋다.
이렇게 크게 보셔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크게 조절이 되죠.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음,
사실 이거를 킬 때마다 조절하는 게 조금 귀찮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이렇게 켰는데 두 개만 겹치고 이러면 막 청 옮기기도 짜증나잖아요.
그렇네요.
그럴 때는 여기서만 좀 해결하기는 좀 힘들고, 키보드가 있으면은 윈도우 버튼이랑 좌우 버튼 누르면은 이쪽에 정렬이 딱딱 돼요.
음, 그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네요?
그래서 키보드가 하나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laughs> 키보드.
계속 뭔가 늘어나네요?
네, 근데 여기서 한 개 더 있다는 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음,
이건 제 사비로 구매한 겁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좀 내고.
알겠습니다. 이따 돈 내놓으란 얘기군요.
<laughs> 그건 아니고요.
<laughs>
아이고. 네, 과학 오 호기의 경우에는 여기 지금 휴즈박스 밑에 보면은 여기서 이 휴즈박스 밑에 여기다가 이렇게 얘를 꽂아준 다음에 휴대폰 보기 귀찮으니까 여기서 볼게요. 손을 켜서 인포카를 검색을 하면은,
음. 아, 여기서 설치하면 핸드폰에 같이 설치가 되는 거지.
근데 이게 그냥 님 핸드폰이 그냥 화면만 요걸로 나와.
아, 윈도우처럼 나오고.
네. 이렇게 해서 차 이름 과학 오 호 요 어플이 실행이 돼요. 그러면은 연결하기.
오,
이거는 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돼요.
이게 뭐에 좋은 거죠?
<laughs> 아, 보시면 알아요. 되게 괜찮습니다.
무조건 보게 만드네요.
네.
절대 안 보지. <laughs> 음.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대시보드를 눌렀다. 님 차의 알피엠이나 이런 게 나와요.
어.
내 원하는 대로 맞춤대로 바꾸, 바꾸고 싶다 하면은 어, 우리 솔직히 냉각수 온도 안 보잖아요.
모르죠. 그게 뭐죠?
네, 스로틀도 안 보고.
그게 뭐죠? 음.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
아, 이게 이렇게 크게 나와, 짱나게.
지금 인포카 짜증난다고.
여기서 광고 다 찍었어. <laughs> 아, 돈은 돈이 아직 안 들어왔는데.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차량 관리를 하면은 얘가 자동으로 이 차에 있는 킬로미터 수를 읽어줘갖고 엔진오일이나 미션 언제 갈지 다 알려줘.
아. 아, 그거 너무 좋다, 그거는.
어, 그리고 대시보드 주로 이거를 쓰라고 한 거예요. 테슬라처럼 타려면 이게 필요하니까.
아.
좀 줄여줍시다. 지가 자동으로 좀 커지는 부분이 매우 빡치네, 그지?
음, 인포카 별로네.
네, 어쨌든 유튜브도 이렇게 틀어놓고, 어, 이렇게 하면은 다 쓸 수 있다는 거.
오.
어, 개짤이죠?
굉장하네요, 진짜.
네.
오.
그 다음에 아니요, 다 했으니까 선정리 해야죠.
또 있어요? 어.
요거를 사왔어요. 요게 좀 괜찮은데 여기다가 요 정도로 딱 고정이 됐으면 좋겠다 이 말입니다.
오.
저는 이렇게 떨어졌다 붙었다.
보세요. 오. 오.
그러니까 평소에는 이렇게 붙여서 쓰시다가 이거 올려야 되면은 그냥 이걸 떼고 이렇게 네.
오. 이게 제일 신기한데요?
다 신기하네. <laughs>
음. 일단 핸드폰으로 연결하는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카톡이 뭐가 왔을까요?
별 쓰잘데기 없는 걸 테니까.
아, 플레이스테이션에서 광고가 왔네요. <laughs>
맞춤 광고네. 아, 광고 타겟 정확히 하는 거 보소. 네.
그렇지, 나한테 카톡이 올 리가 없지.
네, 연결하면은 자동으로 덱스 연결되죠.
음, 해서 카카오 내비. 이건 너무 신기하다. 어, 잘 보이네요. 너무 괜찮은데?
네, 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이고요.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신기하네요.
어, 근데 나도 좀 달고 싶은데 보니까 괜찮네.
오, 괜찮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유에스비 옆에 있는데 이 여기다가 뭐 그냥 키보드 같은 거 꽂아도 되고.
음, 후카를 여기서 나오게 하면 진짜 엄청 좋을 것 같은데 방법이 없을까?
있어요. 없진 않아요. 후카를 나오게 하고 싶으면은 후방 카메라가 에이브이, 에이브이 케이블로 연결이 돼 있거든요.
예.
네, 에이브이 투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뽑아서 여기 에이치디엠아이 연결을 하고 뒤에 후미등에 전원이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여기서 이제 전환하기 회로만 하나 짜주면 돼요.
예. 가능한 건가요?
근데 뭐 못, 못하진 않은데 일단 차를 뜯어야 되니까 솔직히 내 차라면 한 번쯤 시도를 해보겠지만 남의 차기 때문에 시도할 수 없는 점 양해 바라고요.
어, 음.
이 차도 그랜저로 바꾸고 싶다면 한번 이야기하세요.
<laughs> 아,
<laughs> 에스 세븐에서 에스 텐으로 갔듯이 이 차도 지금 과학 오억인데 과학 칠억이나 그랜저로 바꾸고 싶다. 그럴 때 한번 이야기하시면은 제가 어, 과감하게 뜯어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뭐 틀까요? 엘씨케이?
오, 쌉가 쌉 좋은데?
오, 이거 누구 기다릴 때 되게 좋다.
<laughs> 야, 장거리 여행 갈 때도 이쪽에다가 내비 켜놓고 엄마 아빠 트로트 틀어드려, 미스트롯 틀어드리면 되지.
음.
효자 되는 거지. 불속성 효자에서 참속성 효자 되는 거지. <laughs> 네, 이게 급하게 끝내려고 보니까 이 친구가 제 거치대를 탐내서 그걸로 한번 거치를 해보니까 크랩슨 거치대보다 훨씬 좋아요. 여기 한번 봐주시겠어요? 그리고 요 거치대 설치할 때 포인트가 이 부분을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여기 대시보드 위에 올려야 돼. 이게 앞쪽으로 빠져나오면은 얘가 운전하다 이렇게 굽어버려요. 얘가 거치가 안 될 줄 알았는데 진짜 딱 맞게 거치가 돼요. 요거를 이렇게 올리면 소리도 안 나고 딱 예쁘게 돼요.
이게 훨씬 좋은데요?
그러게요. 저도 그럴 줄 몰랐네.
잘 쓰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원래 제 촬영용, 차량 촬영용 거치대였는데 <laughs> 네, 기증하기로 했습니다. 어쨌든 뭐 산지 좀 오래돼갖고 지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영상 올릴 때 찾아갖고 달아놓을게요. 어, 훨씬 더 조용하게 짱짱하게 쓰실 수 있다는 거. 이 영상 끝까지 안 보면은 어, 크랩슨 거치대 쓴 걸 줄 알겠죠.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